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레몬 루시입니다.
아, 해님 양이 이름이 바뀌어가지고 이제 레인보우 루시라고 애들 그 뭐야 해님이라고 하기는 애들이 너무 놀렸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아, 그래서 바뀌어졌어요. 예, 예.
레인보우 루시라고 지어주었습니다.
예, 저가 알록달록해가지고.
멋지죠? 제가 제가 지어준 명입니다. 해님도 제가 지어준 거고요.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진짜 고개 안 움직여. 자, 오늘의 메인 달리기입니다.
달리기!
아름다운 공기가 맑습니다. 이런, 어, 뭐야? 실행 됐습니다. 달려 달려 고고라고 합니다. 명령어가 성공 실행. 자, 여기에서 이제 막 그게 나오는 거 안 튀우고 뭐해? 라운드 원 챕터 원이 성공되었습니다. 오, 우후, 헤헤.
오, 빠른데. 야호!
자, 그 다음 챕터 투가 왔습니다.
아, 다들.
챕터 투! 난 챕터 투다. 해저 코스, 해불 코스불. 니는 저쪽으로 가야지. 해석 코스불. 뭐야? 아, 나 왜 안 나가죠? 안 가죠, 여기. 코스불.
나 그냥 내가 갈게.
아, 싫어. 아, 이건 대결입니다. 대결. 아,
응? 아, 아, 뜨거, 뜨거, 뜨거!
오케이, 체크포인트 바로 간다.
아!
헛. 뭐야, 어떻게 해요? 어떻게 가?
아, 나 죽었어.
헛? 뭐, 어떻게 가, 이거? 어떻게 가죠, 이거? 아.
문 열고 가면 되잖아요.
아하, 뭐야. 문 열기 게임이야? 뭐야, 문 열고 가기 게임이야? 아, 깜짝이야.
응.
나는 또 뛰긴 줄 알았네. 울타리는 못 뛰니까요. 아, 뭐야, 뭐야, 언제 또, 언제.
예. 나 죽어가지고.
아, 죽어가지고 다시 해야 돼. 현아, 해님아!
응?
아, 해님이래. 루시아, 빨리 와.
어, 왜?
아, 자, 쓰리, 투, 원 먼저 가는, 가는 거다.
알겠어.
준비, 시작. 고고고고고!
야.
오우, 씨, 역전. 이제 챕터 투가 갑니다. 저, 먼저 챕터 원이 갔죠? 자, 아, 밀어주면 고맙지. 호, 지용. 우후, 밀어주면 고맙지.
어, 나 그냥 점프 안 하고 그냥 갔어.
우후, 우후.
저, 아!
<laughs> 예, 내가 먼저 챕터 쓰리다. 챕터 투다.
나도 왔거든?
해석고. 뭐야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왜? 어떻게 가는 거지? 아, 뭐야? 아씨, 뭐야 이거? 뭐야? 점프맵이야? 이것도? 호! 이건 세 칸 점프맵이네?
호이! 오, 됐다!
됐다. 챕터 쓰리. 챕터 쓰리. 몇 점인데?
열어줘.
오씨, 역전당했. 한 명이 죽으면 내가 일 등이 되거든?
응.
집. 한 명이 너가 죽으면 너는, 너는 이제 분리가 돼서, 뭐야, 어느 쪽으로 가야 돼? 헐, 이미 역전했네. 와, 레인보우 루시 이거 제작자라서 잘한다. 간다, 나는.
예!
와, 오, 레인보우 루시. 와.
하! 승!
아, 나 진짜, 씨.
승!
음.
승!
절대로 누르지 말고. 어, 뭐야. 어디로 왔어? 아, 어.
아, 아, 아.
뭐야. 어, 누군가가 죽었습니다.
내가 주,
어, 뭐지? 자, 그럼 한 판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 대 일이거든요.
내가 이걸 만들었어. 근데 저거 내가 무의, 무의 형아로 저걸 깼어요.
자, 이번에는 다른 맵입니다. 이 라운드
자, 이제 레인보우 루시입니다.
레인보우 루시. 자, 해석하려고 쓰리, 투, 원, 고!
원,
가자! 여기에는 공속도 안 주고 간다. 아, 나 진짜, 이씨. 아직이야, 아직, 아직, 아직!
음, 투!
투. 간다! 간다, 나는 밀치기 없어. 우와, 레인보우 투. 와, 레인보우 루시 진짜 잘한다. 루시 완전 잘해요. 제작자라서 그런가?
아, 죽을 뻔했네.
어? 여기에선 절대 안 죽어. 아, 짝짝짝.
어디 갔어?
자, 얘, 얘가 가는 길만 따라가면. 오, 햇님아. 아이, 루시, 멈춰봐.
응? 왜? 왜?
내가 일 등하게. 아, 씨. 아, 나 진짜, 씨.
예!
꼴등이야, 씨.
내가 또 숨했다! 그냥 나는 그거,
뭐, 햇님이 진짜 잘한, 루시 완전 잘하네.
예!
자, 경고.
내, 저,
절대 누르지 말 것.
내가 그거 했어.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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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laughs> 에, 내가 절대 누르지 말 거를.
누군가 죽었습니다.
내가 이거 자사, 제작자라서 그거 진짜 저 누, 누이 형을 이겼어요.
잘해?
세 판이나.
루이 오빠겠지.
아, 그래요?
자, 간다.
죄송합니다.
Two, three, go go go! Go, go 하셈.
야.
아씨, 안 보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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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라고 적혀있는데? 다 따로 있나? 오케이, 나 먼저 왔다. 내가 먼저 왔다. 호차, 호차, 호차. 레인보우. 아, 때리기 없음 이라고 했잖아. 오, 때리기 없음. 삼 초, 십 초, 오 초 동안 멈춰야 돼, 거기.
아, 미안해.
아니, 미안해도 안 돼. 멈춰, 빨리. 아니, 멈춰. 오, 반칙! 반칙!
야.
반칙, 해님. 루시가 반칙을 했습니다. 루시가 반칙을 했어요. 대장감입니다.
야. 내가 여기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아, 내가 할게, 내가 해.
죽어라, 죽어!
네! 화가 난다. 화가 난다.
나 먼저 가야지.
진짜 화가 난다. 진짜 화가 난다.
나 먼저 챕터 투인데.
화가 난다.
아까 나 진실의 방으로. 뭐야?
왜야?
너 뒤로 가야지. 나보다 늦게 간, 나보다 빨리 갔는데. 뒤로 갔다가 다시 와야지.
내가 밀어줄게.
싫은데. 영. 이제 빨라졌어.
내가 밀어줄게.
자, 여기에서 점프 안 해도 되는 법.
시야! 아!
뭐냐? 니 왜 죽었냐?
응.
아씨.
그냥.
이번 진실의 문을 간다. 죽으면 다시 해야 됩니다. 오늘 스폰 포인트를 만들어.
네.
뭐야, 씨.
내가 죽어가지고 그렇지.
죽어서 다시 해야 돼? 아, 나 진짜.
어!
난 뒤로 간다!
내 뒤로.
야, 뒤로 간다, 난. <laughs> 바보 녀석. <laughs> 거기서!
아, 투지롱.
어, 챕터 투야. 너 놀렸다고 반말해.
네.
미안해란, 미안해란 소리도 안 들어줄 건데.
미안해.
이제 햇님이는 다시 가야 돼. 죽었다 다시 가야 돼. 챕터 쓰리 오지 마. 챕터, 이제, 이제 챕터 쓰리는 죽는다. 오, 햇님이 죽었다. 아이, 루시 죽었다.
죽었. 오케이, 알았어. 아이, 그만 좀 이겨. 자, 다시 한 번 더. 쓰리, 투, 원. 다시 간다. 간다. 아, 잠시만! 삼 초 뒤에 시작해야 돼. 오, 루시 반칙.
아이, 나 몰랐어.
다시. 시작.
오.
Go go go! Go go! Go go!
내가 밀어줄게.
어, 일어서. 지츠폭포 승을 시작합니다.
쭉.
메롱. 내가 먼저 챕터 원을 깼지.
잘했어.
그리고 이렇게 가면 나는 넘어간다.
<laughs> 나도 아까처럼 갔나봐. 아까처럼.
나 하반야마나 민가 신경마 해님이 아니시는 못생겼다는 인정.
후.
아, 죽었다! 아, 죽었다! 사랑, 사랑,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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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아, 나도 죽었어.
오빠 먼저 누른다.
알겠어. 내가 이번엔 질게. 오빠가 먼저 가.
해님이, 해님 뒤로 달리기 대결 할래?
아, 그래.
내가 이겼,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두, 원, 갑시다. 오, 앞으로 달리기 어디 있어? 뒤로 달려야지. 뒤로 달리기는 내가 이겼다.
앞으로 달리세, 그냥.
뒤로 달리는 게 더 빨라. 네롱. 빼롱 바보 멍청이. 나도 앞으로 달려야지. 곧. 어이, 멈춰! 어, 안 멈춰?
알겠, 멈출게.
다시. 나 아까 반칙 썼어. 어디서 감히 탱수를. 오, 멈춰! 어디? 어디? 반칙을 써? 자꾸 반칙 쓰지 마라. 곧. 난 역전해야지. 근데 이거 자동차 길은 어디 있는 거지?
어, 죽어버렸어.
나가야지. 자, 일단 여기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안녕, 루시, 루시, 레인보우 루시.